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기아 더 K9 3.3 터보 그랜드 마스터즈 모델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더 K9 모델 중에 가장 비싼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네, 그런 만큼 옵션이나 성능까지 너무나 완벽한 대형 세단 차량인데요. 네, 항상 가성비로 유명한 더 K9 차량인 만큼 오늘 또한 가성비의 가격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실내 베이지 시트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너무나 마음에 드실 오늘의 더 K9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서 스펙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기아 더 K9 3.3 터보 그랜드 마스터즈 모델입니다. 2019년 8월 등록, 2020년 개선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82,000km 가지고 있습니다. 네, 걱정하시는 사고 이력에 있어서는 보험 이력 단 한 건도 없는 깨끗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교환, 판금, 용접, 그리고 침수나 누유 문제 당연히 없는 깨끗한 컨디션으로 꼼꼼하게 체크 모두 해놓은 문제없는 대형 세단입니다. 네, 옵션까지 가장 최상급인 만큼 아주 가득한 차량이고요. 트윈 터보 엔진부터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되어 있는 고성능 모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디자인까지 너무나 예쁜 오늘의 대형 세단입니다. 바로 전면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에는 full LED 헤드램프 탑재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moving turn signal 램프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방향 지시등의 포인트까지 살아나는 더 K9 차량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네, 몰딩을 보시게 되면 개선형 모델에만 적용이 되는 유광 크롬 몰딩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더욱더 반짝반짝 빛이 살아나기 때문에 외관의 이미지까지 한층 더 살려주는 개선형의 더 K9 차량입니다. 네, 중앙 그릴 쪽에는 드라이브 와이즈 시스템이 되어 있는 만큼 고속도로 주행 보조나 surround view 모니터, 전후방 추돌 감지까지 가득한 옵션 기본 내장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외관 컨디션에 있어서는 무사고 차량을 말씀드린 만큼 라이트부터 몰딩, 네, 그리고 이어지는 휀다, 보닛, 범퍼, 단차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네, 보닛 부분 가까이 보셨을 때 블랙 바디이기 때문에 티가 많이 날 수 있겠지만 네, 오늘 차량 스톤 칩이나 찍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저희 클린카에서는 항상 고객님들을 위한 서비스로 실내 클리닝, 전체 휠 복원, 유리막 코팅까지 완벽한 상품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 중고차 고르시더라도 깨끗하게 상품화되어 있는 차량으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아래쪽에 휠 상태 보셨을 때에도 19인치 휠 양호한 상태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으로 살피실 수 있겠고요. 측면부 도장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측면부 도장도 블랙의 외장 반짝반짝 빛이 잘 살아나고 있습니다. 네, 문콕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 네, 하단부 또한 사이드 실 부분 전혀 스크래치 없이 관리 상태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네, 상단부에는 세이프티 선루프 탑재가 되어 있겠고요. 네, 루프 부분, 샤크 안테나 끝까지 관리 상태 아주 양호한 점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인기 많은 크림 베이지 색상으로 되어 있겠고요. 컨디션 부분에 있어서는 헤드레스트부터 안쪽에 등받이 부분, 그리고 걱정하실 수 있는 옆쪽 날개 부분까지 틀어지거나 오염 부위 보이지 않듯이 깨끗한 관리 상태로 화사한 베이지 시트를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동승석 부위부터 앞쪽에 대시보드, 핸들까지 정말 양호한 상태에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많이 원하시는 프리미엄 컬렉션 기본 내장이 되어 있는 만큼 리어 후드부터 안쪽에는 실내 무드 조명, ambient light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시트는 전체적으로 퀄팅, 파이핑 소재 쓰여 있는 고급스러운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체적으로 나파 가죽이 쓰여 있기 때문에 안락한 착좌감부터 부드러운 촉감의 옵션, 프리미엄 컬렉션 적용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대형 세단에서 정말 필수로 필요한 옵션 소프트 클로징 도어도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운전석뿐만 아니라 나머지 좌석에 모두 적용이 되기 때문에 편리한 옵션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후석으로 넘어가면 후석 또한 도어 트림, 손잡이 부분까지 전혀 이상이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이고요. 더 K9에서도 또한 인기 옵션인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또한 탑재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후석 컨디션에 있어서도 앞쪽과 동일하게끔 헤드레스트부터 아래쪽 끝쪽 부분 관리 상태에 가죽의 터짐이나 오염 전혀 없습니다. 나파 가죽의 단점으로 조금 가죽이 연하기 때문에 꺼짐이 있을 수 있겠지만 오늘 차량 가죽 관리 상태까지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네, 옵션에 있어서는 VIP 시트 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후석 전동 시트, 시트 reclining 시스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통풍 시트까지 되어 있는 만큼 넓은 후석의 더 K9 이용하시면서 옵션 부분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의 오늘 차량으로 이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후면부에 있어서는 테일 램프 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선형인 만큼 테일 램프를 감싸고 있는 몰딩 또한 유광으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컨디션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사고 이력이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 범퍼 부분, 도장 상태부터 단차 상태 전혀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부드럽게 전동 트렁크 잘 작동을 하고 있고요. 안쪽에 트렁크 매트 상태 또한 한 군데도 손상 없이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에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걱정 많이 하실 수 있는 침수 이력에 관한 부분, 네, 트렁크 플로어를 보셨을 때에는 판금 이력이 있거나 용접 부분 없습니다. 당연히 침수 이력 없는 차량 저희가 꼼꼼하게 체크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관인 매매 계약서 작성 시에는 100% 무침수 고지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그대로 작성하고 있는 만큼 이와 다를 시에는 전액 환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걱정 없는 차량으로 완벽하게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대측 도장 상태도 사고 이력 없는 차량으로 단차부터 외장의 손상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네, 이제 상석 부분도 컨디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트 부분 상단 헤드레스트부터 아래쪽까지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이런 벨트 부분까지 한 군데도 해짐 없이 관리 상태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네, 이쪽에서도 rest 모드, 프론트 시트 조절, 네, 후석 전동 시트 모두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외관과 실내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네, 항상 인기 많은 black and beige의 디자인이 되어 있겠고요. 성능까지 좋은 3.3 터보 모델입니다. 네, 오늘 차량 가장 초고가의 더K9 차량으로서 완벽한 오늘 차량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더욱더 저렴하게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실내 들어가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실내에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옵션 가득하고 실내 디자인까지 너무나 예쁜 차량입니다. 먼저 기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량 속력부터 내비게이션 정보 연동이 되어서 운행 정보 파악 가능한 옵션 기본 내장되어 있겠습니다. 네, 곧이어서 아래쪽에 핸들 부분 살펴보시게 되면 요즘 정말 많이 쓰시는 기능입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기능 되어 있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 차간거리 제어 버튼 되어 있습니다. 네, 반자율 주행 옵션 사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네, 좌측편의 크래쉬 패드 부분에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부터 차선 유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네, 운행 주행 보조 옵션까지 모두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기능 모두 내장되어 있겠습니다. 네, 계기판 쪽에는 항상 인기 많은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드라이브 모드 변경 시에는 이런 계기판의 디자인 요소까지 변경이 되는 부분 확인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한눈에 더욱더 알아보기 쉬운 컬러 형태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네, side view 카메라까지 한쪽 면만 나오는 게 아닌 양측의 좌우측 모두 사각지대 영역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아래쪽에 주행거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82,082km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연식 대비해서는 크게 많은 주행거리는 가지지 않은 차량입니다. 네, 전 차주분께서도 깨끗하게 센터 관리 통해서 꼼꼼한 점검 정비 받으셨기 때문에 정말 양호한 상태이고요. 오늘 차량은 보험 이력까지 없는 정말 깨끗한 무사고 차량인 만큼 성능 상태부터 옵션 디자인까지 너무나 장점 가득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디스플레이는 12.3인치 되어 있습니다. 컨트롤러 또는 터치를 통해서 풀터치 디스플레이 사용해 보실 수 있겠고요. Surround view 모니터 당연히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후방 카메라부터 원하시는 화면의 전환으로까지 편안하게 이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래측에는 미디어 패널, 그리고 풀 오토 공조 시스템부터 위쪽에는 블랙 버튼, 네, 3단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내장되어 있습니다. 네, 당연히 동승석 쪽에도 3단 통풍 열선 시트 모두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유리막 코팅 보증서 동봉이 되어 있고, 차량키 말씀을 드리게 되면 카드키, 그리고 스마트키 2개, 차량키 총 3개 정상적으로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기능들도 너무 좋은 차량이지만 디자인 옵션 물론 적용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컬렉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고급스러운 리어 후드의 포인트 느끼실 수 있겠고요. 많이 선호하시는 ambient light도 색상 변경하시면서 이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트 부분에는 퀄팅 문양, 파이핑 적용이 되어서 고급 소파에 적용이 되는 나파 가죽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디자인부터 이런 가죽의 촉감까지 좋은 프리미엄 컬렉션 또한 되어 있습니다. 네, 위쪽에는 세이프티 선루프가 되어 있겠고요. 2열까지도 정말 좋은 옵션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후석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후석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네, 가장 궁금해하시는 공간감에 있어서는 더 K9 차량 항상 넓은 대형 세단으로 유명합니다. Legroom 전혀 부족하지 않은 차량, 헤드룸까지 높게 가지고 있겠고요. 네, 세이프티 선루프 되어 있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은 실내로까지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컨디션 부분에 있어서는 천정의 스웨이드 소재부터 아래쪽의 가죽 상태, 네, 베이지 색상이지만 오염도부터 가죽의 손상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도어 트림 부분마저 상단부, 네, 그리고 많이 쓰실 수 있는 이런 손잡이 부분까지 가죽의 늘어짐이나 오염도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잘 가지고 있겠고요. 네, 이런 식으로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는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듀얼 모니터는 추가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보통 모니터는 많이 선호하시지 않는 부분으로서 외부에서도 옵션 추가 가능한 이런 참고적인 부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중요한 부분 다기능 armrest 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상단부에는 후석 개별 공조 시스템, 풀 오토 공조 기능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앞쪽 LCD 화면 살펴보시면서 에어컨 이런 부분 사용을 하실 수 있겠고요. 곧바로 밑쪽에는 기존에는 열선 시트만 되어 있었다면 통풍 시트의 기능까지 모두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하단부에는 미디어 컨트롤러 되어 있겠고요. 더욱더 추가 장점으로 후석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석 전동 시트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reclining 시스템으로 더욱더 편안하게 2열 공간 사용을 해보실 수 있을 텐데요. Rest mode, front 시트 조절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만큼 조금 더 넓은 후석으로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앉아있는 좌석 이용, 그리고 앞쪽의 좌석까지 각도 조절로 자유자재로 공간 마련이 가능한 만큼 업무 보시거나 휴식하실 때에 더욱더 편안한 VIP 시트의 기능까지 기본 내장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정말 가득한 옵션입니다. 트윈 터보 엔진부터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성능적으로도 부족함이 없는 차량이고요. 네, 이런 식으로 디자인까지 너무나 마음에 드실 차량입니다. 가성비로 유명한 오늘의 더 K9 대형 세단, 다음 영상에서 스펙과 가격 다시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기아 더 K9 3.3 터보 그랜드 마스터즈 모델입니다. 네, 가장 최상급의 모델이고요. 2019년 8월 등록입니다. 2020년 개선형 모델로서 더욱더 포인트들 살아나는 모델, 또한 주행거리 약 82,000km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중고차 고르실 때 또한 걱정하시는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 오늘은 보험 이력까지 단 한 건도 없는 깨끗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교환, 판금, 용접 이력, 침수 이력 당연히 없는 완벽한 컨디션의 오늘 차량인 만큼 직접 보시면 너무나 예쁜 black and beige의 더 K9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차량 고르실 때 옵션 부분도 신경을 많이 쓰실 텐데요. 오늘 차량은 정말 비싼 모델인 만큼 옵션부터 성능까지 완벽한 차량입니다. 네, 세이프티 선루프 되어 있고 전자식 사륜 당연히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안쪽에는 나파 가죽, ambient light 적용이 되는 프리미엄 컬렉션이 되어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2열 쪽에는 VIP 시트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시트 reclining 시스템부터 통풍 시트까지 가득한 기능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는 트윈 터보 엔진, 전자식 계기판, 전자제어 서스펜션 기본 내장되는 3.3 터보 모델입니다. 네, 오늘 차량 정말 많은 문의가 있었고 많이 원하시는 더 K9 차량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마음에 드시다면 상담 번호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출고 시에는 항상 엔진오일 세트 무상교환 서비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홈서비스 신청을 하시게 되면 전국 어디든 원하시는 장소로 제가 직접 차량을 가지고 방문 계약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 또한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차량 판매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린카의 판매 가격은 3,890만 원입니다. 신차가 8,300만 원 상당해서 정말 많은 감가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감가가 되었다고 스펙 떨어지는 차량 절대 아닙니다. 네, 가장 비싼 가격의 더K9 차량인 만큼 옵션, 성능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많이 원하시는 black and beige의 조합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살펴보시고 마음 드시다면 상담 번호 연락 주셔서 꼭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